안녕하세요. 저는 현대자동차 배터리 설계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오유리 연구원입니다. 저는 전기자동차에 들어가는 배터리 시스템 설계 업무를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전기자동차에 들어가는 고전압 배터리의 표준화 공용화라는 부품에 대한 특허인데요. 배터리 모듈 어셈블리의 체결 구조에 대한 특허이고, 체결 구조를 좀 단순화를 해서 부품 종수를 축소를 하고 중량이랑 원가를 절감하는 목적으로 개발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에는 저희가 차급에 따라 가지고 모듈을 다 신규 설계를 했었어요. 배터리 용량도 천차만별인데 그해마다 이제 배터리 모듈이라는 부품이 매번 사이즈가 변경이 되면서 개발이 되었다면은 지금 같은 경우에는 레고블럭 같은 직사각형 형태의 모듈 하나 가지고 모듈을 여러 개를 적층을 함으로써 그게 세단이건 SUV건 배터리 용량이 작은 거건 큰 거건 다 대응 가능할 수 있도록 특허가 설계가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배터리가 대부분의 가격을 차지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모듈을 하나 개발을 할 때마다 투자비라든지 아니면 개발 일정이라든지 너무 과다하게 좀 소요되는 단점이 있었고, 그런 단점을 좀 개선을 하기 위해서 모듈을 일종으로 개발을 해서 전차종에 이제 투입을 하고자 하는 기술을 개발을 했고, 고객분들한테 전기차를 좀 쉽게 접할 수 있게 좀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선에서 이제 제시를 하기 위해서 투자비 절감이라든지 부품 종수 축소에 따른 뭐 중량, 원가 같은 것들을 절감을 해서 배터리 가격을 좀 다운시킬 수 있었습니다. <laughs> 얼마나 떨어졌는지는 좀 보안 이슈가 있어서 좀 공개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개인 특허가 아니라 회사에 소속된 특허라서 이제 회사 차원에서 이제 개별 보상이라는 게 따로 있고요. 양산 적용된 차에 한해서 양산 판매 대수에다가 이제 별도의 금액이나 아니면 퍼센테이지가 곱해져서 보상 금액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laughs> 저 혼자 낸 특허가 아니라 이제 공동 개발하신 분들이 있어서 아마 발명 지분에 따라 가지고 보상 비율은 좀 달라질 것 같습니다.
<laughs> 아직까지 이제 빌딩을 세운 분은 보지는 못했는데 <laughs> 제가 세우게 되면 연락드릴게요. <laughs> 잘 쌓고 잘 조립하는 게 핵심이라고 생각해요. 배터리에서 가장 작은 단위가 이제 셀이라는 부품인데 셀을 적층을 해서 모듈이라는 부품을 만들거든요. 단차가 져 있는 부분들 모듈을 먼저 조립을 하기 위해서 중공홀 볼트라고 해서 홀이 뚫려 있는 볼트를 만들었고, 모듈이랑 모듈끼리 이제 선조립을 해서 중공홀 볼트를 체결을 해서 3개든 4개든 6개든 모듈의 어셈블리 부품을 만들고, 해당 모듈 어셈블리를 이제 배터리 케이스에 이제 로딩을 해서 안착하는 과정에서는 배터리 로우 케이스에 가이드 핀이라는 구조를 조금 넣었는데요. 나사산을 내가지고 모듈이랑 배터리 케이스를 조립을 할 때 너팅 체결할 수 있는 체결 구조까지 넣기도 했습니다. 배터리 케이스랑 모듈이 조립돼야 되는 구조는 빈 공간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 빈 공간이 있으면은 차가 주행을 할 때 진동이 들어올 거잖아요. 그럼 부품이 여기에 체결이 돼 있으면은 체결력이 저하가 된다던가 부품이 파손이 된다던가 하는 문제가 있을 수 있어서 그런 진동에 지지할 수 있는 구조인 숄더 볼트라는 부품을 신규 개발을 해서 넣었습니다. 정해진 공간 내에 많은 모듈을 탑재를 해서 전체적인 배터리 용량을 늘렸고 주행거리가 늘어났다라는 개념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더 업그레이드 해야죠. 더 안전하고 더 저렴하고 좀 가벼운 배터리를 만들기 위해서 계속 기술 개발을 하고 있고요. 여러 가지 많은 기술을 담은 배터리가 나올 예정이니까 많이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